이분들도 몸만 바빴지 지금까지는 그렇게 상반기에 가서 큰 덕화가 없었어. 조금씩 조금씩 하반기로 가면서 금전의 문서 이런 게 좀 풀린다 하시니까 그런 것들을 본인은 투자만 좀 조심하시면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2024년 갑진년 하반기 우리 토끼띠 운세 알아볼 건데요. 일단 갑진년 하반기 우리 토끼띠 분들 운세 흐름 알아보기에 앞서서 어제 또 신점으로만 점사를 보시잖아요.
네.
우리 토끼띠 분들 딱 떠올리시면 어떤 것들이 좀 생각이 나실까요?
재주가 많다.
음.
바쁘게 움직여야 된다. 몸이 됐던 머리가 됐던 바쁘게 움직여서 이분들은 내 복으로 내가 자수성가를 하든지 끌어들여 살아야 되는 분들이 많거든.
음. 음. 음.
내 재주 막 육신 움직이는 이런 분들.
음.
사람이 그랬잖아. 맨 펜대만 잡고 막 사무실에 앉아서만 살진 않잖아.
음.
그것도 물론 이거를 빨리 돌리고 막 머리를 쓰는 것도 물론 바쁘게 사는 분들이 많거든.
음.
근데 꼭 앉아서 가만히 편안하게 머리만 쓰고 사는 분들만 있지 않아요.
음.
몸으로 노동을 하든 만들든 예술을 하든 뭐를 하든 내가 많이 몸으로 바쁘게 움직여야 돼.
음.
지금도 물론 상반기 자체 많이 바쁘게 움직이는 걸로 보입니다.
음. 아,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초년에서부터 부모덕 없이 혼자서 자수성가를 하셔야 되는 그런 분들이 많은가 보네요.
그렇지. 내 재주로 풀어먹고.
음.
응? 내가 바쁘게 움직여야지 이분들은 재물이 들어와. 어?
음.
내가 바쁜 만큼의 그 공덕은 있다 하세요.
음. 그럼 반대로 우리 토끼띠 분들이 가장 이분들을 눈물 흘리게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좀 고생을 좀 많이 하셨을까요?
제일 마음 아프게 하는 게 사람이야.
음.
인간이야.
음.
어? 인덕이 있어야 되는데 나는 퍼주고 나는 잘하고 막 하려고 노력을 하고 나한테 베풀고 살려고 노력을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내 도움을 받은 사람들마저 배신을 때릴 때가 많지.
음.
어? 그게 아프고 속상해. 특히 형제들. 어?
아.
여기는 형제들이나 이런 분들 가족 간에 솔직히 별로 덕 없습니다.
아.
차라리 오히려 밖에 나가 남의 덕이 있을지언정 부모의 덕, 형제의 덕은 없다고 봐야 돼.
음.
그래서 내가 내 주먹 갖고 살아야 되고 내 정신으로 움직이고 내 육신으로 움직여서 살아야 돼.
음. 음.
그래서 마음고생들을 많이 하신 분들이 있어요. 응?
음.
물론 다 그렇다는 건 아니야. 물론 다 사주마다 다른데 이분들 특히 특징이 부모 덕이 좀 특징에 부모 덕이 좀 부족하다.
음. 음. 음.
형제 덕이 좀 부족하다. 이런 거거든.
음. 음.
항시 어려서도 좀 외로움을 타지.
음.
그러다 보니까 누구한테 제일 가까운 게 누구 가족이잖아. 꼭 외톨이 같은 마음.
그쵸.
또 땅 떨어지, 나 혼자 떨어진 것 같고 이런 마음.
외롭겠다.
그러다 보니까 서글프기도 하고 화도 나기도 하고 내가 혼자 서야 되니까 외롭지.
사람에 대한 외로움, 이런 애증 이런 게 좀 항상 많이 있으신 분들이겠네요.
근데 이분들은 솔직히 가족한테 큰 덕 보려고는 하지 말어. 내 재주 갖고 먹고 살아야 돼. 내가 열심히 뛰어서 먹고 살아야 돼. 내 먹이를 내가 찾아야 돼요.
그러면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본인들만의 이런 재능은 많이 있으신 분들이어서 많이 다행이네요.
있지.
그래도.
그리고 노력을 또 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아. 내 재주가 있기 때문에. 가만히 앉아서 막 부모님한테 손 벌리고 그렇게 사는 분보다 오히려 내가 내 능력으로 내 재주로 먹고 살려고 하는 분들이 많으셔.
아, 오케이. 그럼 우리 토끼띠 분들 선생님, 뭐 지금까지 가장 가까운 이 가족들한테도 어떻게 보면 상처를 많이 받고 의지할 곳 없이 이렇게 외롭게 걸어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하반기부터는 좀 어떻게 괜찮을까요?
많으시지, 이분들이. 이분들도 하반기엔 좀 바빠.
음.
내가 뭘 잡든지, 예? 이동이 있는, 하려고 있는 분들 생각하고 있고, 막 뭐가 막 이렇게 이런 사업을 한다든지 매매를 한다든지 이런 게 좀 풀리는 걸로 보이십니다.
음.
하반기로 가면서부터는 그래도 묶였던 마음이 여기가 좀 답답함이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는 게 우리는 신점이라 신령님들이 주시는 거거든.
음. 음. 음.
그런 게 지금 제일 걱정되는 게 금전 때문에, 문서 때문에 몸 자체가 좀 달달달달 떨리는 그런 기운이 느껴지거든.
음. 음. 음.
근데 하반기 가면서 묶여있던 게 하나씩 하나씩 단계 단계 풀려나가요.
음.
그런 기운으로 들어오시니까.
정말요? 그리고 다행이네요, 선생님.
근데 이분들 하반기로 가면서 돈 거래는 말아야 돼요. 다시 어디다 문서에다 묶는다든지 뭐다 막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건 좀 피해야 된다 그러세요.
음.
들어오는 돈은 금전은 조금 낮습니다. 상반기보다.
아, 들어오는 돈은 있지만 그걸 이제 누군가한테 예를 들면 빌려달라고 한다든지 뭐 투자, 이런 것들들.
투자. 그렇지. 옛날 같으면 보증이 다 막 이게 막 보증으로 망했네 하는데 요즘은 본인들이 투자를 없는 데다 하는 거야.
아. 음.
그래서 망조가 드는 사람들이 많어. 근데 올해는 조금 투자 좀 피했으면 싶어.
음. 음, 음, 음.
부동산도 마찬가지네.
음.
예를 들어 묶일 땅을 산다든지 묶일 건물을 산다든지 묶일 막 집문서를 잡는다든지.
음. 음. 음.
하반기로 가면서 좀 피하세요.
음.
돈이 셀 기운이니까.
아, 그런 것도 조심을 해야 된다.
묶인다는 소리야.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쨌든 이분들 그런 부분만 조심을 한다면 하반기부터 금전의 흐름이라든지 여러 가지 좀 많이 그래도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많이 풀립니다.
네.
풀리는데 투자만 좀 조심해라 하시는 답이 신령님들 답이세요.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그럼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요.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이분들도 몸만 바빴지 지금까지는 그렇게 상반기에 가서 큰 덕화가 없었어. 조금씩 조금씩 하반기로 가면서 금전의 문서 이런 게 좀 풀린다 하시니까 그런 것들을 본인 투자만 좀 조심하시면은 그걸 내가 내 안으로 끌어들일 수 있는 충분한 기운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